엘리사가 이전에 아들을 다시 살려준 여인에게 이르되 넌 일어나서 네 가족과 함께 거주할 만한 곳으로 가서 거주하라. 여호와께서 기근을 부르셨으니 그대로 이 땅에 7년 동안 임하리라 하니. 7년이 다하매 여인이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서 돌아와 자기의 집과 전토를 위하여 호소하러 하여 왕에게 나아갔더라. 게하시가 곧 엘리사가 죽은 자를 다시 살린 일을 왕에게 이야기할 때에 그 다시 살린 아이의 어머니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왕에게 호소하는지라. 게하시가 이르되 내 주 왕이여, 이는 그 여인이요 저는 그의 아들이니 곧 엘리사가 다시 살리신 자니이다 하니라. 왕이 그 여인에게 물음에 여인이 설명한지라. 왕이 그를 위하여 한 관리를 임명하여 이르되 이 여인에게 속한 모든 것과 이 땅에서 떠날 때부터 이제까지 그의 밭의 소출을 다 돌려주라 하였더라. 아멘. 세상은 우연이라고 할지 모르지만 모든 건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당신의 뜻대로 이루어가신 걸 보게 됩니다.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게 되면 배경이 어디냐면 열왕기하 4장에 나오는 말씀이 배경이에요. 엘리사 선지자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러 이렇게 수넴이라고 하는 곳에 가게 되면 수넴의 귀한 여인이 이 엘리사의 식사를 대접합니다. 근데 식사만 대접해서는 아니 될 것 같아서요. 오늘날 같이 영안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선지자 가서 거할 곳이 필요했는데, 그때 이 여인이 자기 남편에게 강권해서 종을 위해서 다락방을 짓고 침상을 놔두고 책상을 두어서 마음껏 목회하시도록 하십시다. 그래서 남편이 그렇게 하라고, 남편 허락을 받아서 다락방을 짓고 침상을 만들고 또 책상을 놔두고 모시게 되니까 엘리사가 너무도 감격이 되잖아요. 그래서 내가 너에게 뭘 해주면 좋을까? 아닙니다. 난 원하는 것 없습니다. 그때 이제 이 게하시라고 하는 사환이, 선생님, 저희에게는 나이가 들어서 아들이 없는데 아들을 주시옵소서. 그래? 불러라. 그래서 불러서 내년 이맘때 네가 아들을 낳으리라. 그래서 그 아들을 낳는 내용이 나옵니다. 그래서 기적적으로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이 얼마 자란 가운데 머리가 아프다 하더니 갑자기 죽고 말았어요. 그래서 이 여인이 아들이 죽은 걸 보고 엘리사에게 찾아가서 내 아들이 죽었습니다.
간구할 때 그 아들을 살려준 내용이 나옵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엘리사를 통해 은혜를 받았는데 이제 엘리사가 예언을 하는 거예요. 이 땅에 가뭄이 7년 동안 오니까 너는 이걸 떠나서 7년 후에 오너라. 그래서 이 여인이 블레셋 땅으로 가서 그곳에 거하게 됩니다. 그리고 7년 동안 이 이스라엘 땅 가뭄이 왔는데 블레셋 땅 가뭄이 없는 가운데서 때가 차서 7년 지난 다음에 돌아오게 됐습니다. 그런데 와서 보니까 어떻습니까? 오늘날 우리나라처럼 뭐 대지 장부가 있다든가 아니면 주민등록등본이 있다든가 그래서 자기 거라고 하는 뭐가 있어야 할 텐데 증명서 없는 가운데 사람들이 7년이라는 세월이 지나고 가뭄 가운데서 네 것 내 것 없는 상황 가운데 이 여인의 그 재산을 집을 다 차지하고 내놓지 않는 거예요. 그때 이 여인이 이제 왕에게 호소하러 갔는데 마침 이때에 왕이 엘리사의 사원 게하시를 불러가지고 엘리사가 옛날에 했던 일들을 한번 이야기해봐라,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 옛날에 엘리사가 죽었던 사람 살렸다고 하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 이야기를 해봐라. 그래서 이제 엘리사 앞에 가서 엘리사 했던 이야기를 이야기하지 않겠습니까? 이제 보게 되면은 엘리사에게 있었던 기적 가운데 하나는 여리고성에 있어서 성터는 참 좋지만 물이 좋지 않아서 토지 소산이 걷지 못할 때에 그때 엘리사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곳에 물을 고치리라 그러면서 물의 근원에다가 소금 그릇을 던졌더니 물이 달아지게 되는 그런 역사가 있었습니다. 또 열왕기하 4장 1절에 보면 어떤 선지생도의 아내가 남편이 갑자기 죽고 나서 빚더미에 의해서 아들들이 팔려가게 될 때에 이제 찾아오게 됩니다. 주의를 위해서 열심히 섬겼는데 내 남편이 죽고 빚에 의해서 두 아들들이 팔려가게 됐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됩니까? 그때 엘리사가 네가 가지고 있는 게 무엇이냐? 기름 한 병뿐입니다. 그러면 너 마을을 다니면서 그릇을 빌려 조금 빌리지 말고 많이 빌려라. 그래서 많이 빌려와서 골방에 들어가서 기름을 붓게 됩니다. 그 골방에 기름을 부었더니 어떻습니까? 그릇이 다 차고 나서 어머니 빌려온 그릇이 다 찼습니다. 그때 그럼 딱 끊어졌어요. 이런 이야기를 계속 하게 됩니다. 그런가 하면서 또 이야기가 뭐냐면 아람 나라의 군대장 나아만이 나병이 걸렸는데 엘리사를 찾아왔습니다. 엘리사에게 고쳐달라고 했을 때 엘리사는 코빼기도 보이지 않고 요단에 가서 7번 씻으라. 그럴 때 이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의 말을 듣고 가서 요단에 7번 씻었더니 그가 깨끗이 나아서 돌아갔습니다. 또 수넴의 귀한 여인이 엘리사 선지를 대접하다가 아들을 낳았는데 아들이 죽었다가 살아났습니다. 근데 그렇게 말하는 도중에 이 여인이 와서 자기 잃어버린 재산을 찾아달라고 이야기를 하게 된 겁니다. 여러분, 해필이면 이 여인이 잃었던 재산과 땅의 문제를 갖고 왕에게 왔을 때 왜 그때 이 게하시가 왕으로부터 이 엘리사가 사람을 살렸던 이야기를 듣게 만들었을까? 왜 그때 그랬을까? 여러분, 세상에 일어난 일들이 우연이 아닙니다. 내가 길에 가다 우연히 만난 사람 같지만 어떤 사람 미워하는 사람도 만나고 어떤 사람 원수도 만날 수도 있고요. 어떤 사람 내게 도움이 되는 사람도 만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두세 번 계속 만날 때가 있어요. 이건 우연이 아니라는 거예요. 다 여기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있는데 분명히 짚고 넘어갈 건 뭐냐면 하나님이 하신 일은 우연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. 할렐루야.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일어나게 된 겁니다. 여러분 일산 땅에 와서 살게 된 것 우연인 것 같죠? 먼 일을 내다보면 아, 이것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여기에 보내셨다. 그걸 알게 된다는 겁니다. 블레셋 땅에서 살다가 7년 만에 돌아왔는데 잃어버렸던 땅과 전토, 집 같은 것을 위해서 왕에게 호소로 왔다가 이렇게 게하시가 왕에게 사람 살리는 이야기를 하는 가운데 저 여인이 바로 엘리사가 아들을 낳게 했고 그 아들이 죽었다가 살아난 것입니다. 이렇게 이야기하게 된 겁니다. 여러분, 성경 전체 맥락을 보면 그렇습니다. 모든 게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다는 거예요. 자, 아브라함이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온전히 믿었다고 한다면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러 갈 때 그렇게 꾸무럭거리지 않았을 겁니다. 그런데 믿고 나중에 사흘길 걸어가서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릴 때 아브라함아, 아브라함아, 네 아들 이삭보다 네가 나를 더 사랑한 줄 알았다. 네 뒤를 돌아봐라. 그래서 숫양이 이렇게 나무에 걸려있는 걸 가져다가 제사를 드렸어요. 여호와 이레라고 하는 겁니다. 모압 땅에 살던 룻이라고 하는 여인이 있었습니다. 이 여인이 예루살렘에서 왔던, 이 베들레헴에서 왔던 유다 남편과 만나 결혼하게 됩니다. 근데 그 남편이 죽었어요. 시어머니도 홀로 과부가 된 상태 속에서 이렇게 베들레헴에 돌아간다고 할 때에 그인이 따라가는 겁니다. 여러분 보세요. 지내보면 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어요. 어떤 것입니까? 모압의 여인 룻이라고 하는 여인이 유대 나라의 사람 남편과 만나 결혼하게 되고 남편이 죽었는데 과부됐던 시어머니를 따라서 베들레헴까지 찾아와서 그하다가 어머니의 말씀대로 이 보아스라고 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고, 그리고 보아스를 만나서 결혼해서 애를 낳는데 오벳이라고 하는 아들을 낳습니다. 이 오벳을 통해서 이새를 낳게 되고, 이새가 다윗을 낳게 되고, 다윗의 가문에서 예수가 태어난 역사가 있었습니다. 그때는 몰랐습니다.
룻이라고 하는 모압의 여인이 유다 땅에서 왔던 그 남편을 만나서 살다가 남편이 죽게 되고 그 시어머니, 홀로 된 시어머니를 따라서 베들레헴까지 왔다가 다른 남자, 보아스라는 유력한 남자를 만나면서 예수의 조상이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? 그런데 다 보면 하나님께서 퍼즐 맞추게 하듯이 다 짜 맞췄다고 하는 겁니다. 애굽 땅에서 아들 낳게 되면 다 나일강에 던져 죽게 만들었어요. 그때 모세 어머니가 모세를 낳는데 너무 예뻐서 3개월 동안 키웠는데 애 울음소리가 너무 크기 때문에 애를 숨겨 키우다가는, 아들을 숨겨 키우다가는 다 그게 가지고 멸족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갈대상자에 역청을 끼고 이제 나일강에 뛰어보내게 되는데 누나 미리암이 따라갑니다. 근데 둥실둥실 떠내려가던 이 갈대상자가 어디로 가냐면 마치 애굽의 파라오의 딸 공주가 시녀들과 목욕하러 왔는데 그쪽으로 흘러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공주가 이 모세를 건져내게 되는데 미리암이 가서 이야기하는 거예요. 유모를 대행하겠습니까? 그래서 자기 어머니 요게벳을 소개해서 이 요게벳이 모세를 젖을 물며 키우면서 이스라엘 민족의 사상을 여게 됩니다. 왜 하필이면 모세의 갈대 상자를 띄웠을 때 애굽의 공주가 거기 와서 목욕을 했을까? 그리고 그걸 했을까? 우연이 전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성경 전체가 다 그렇습니다. 우연인 것 같지만 전혀 우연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. 여러분이 만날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함께 만나게 해 주실 것입니다. 해야 될 일이 있다면 함께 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. 우리가 필요한 것이 있다면 함께 필요한 것을 공부해 줄 줄 믿습니다. 내일 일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. 하나님이 섭리하시고 주장을 모르기 때문에 걱정하고 염려하는데 주님 뭐라고 말씀합니까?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 괴로움 그날에 족하니라. 너희는 하나님 바라고 맡기라 말씀하시다. 맡게 된 줄 압니다. 근데도 불구하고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맡기지 못할 때가 참 많아요. 자녀의 진로의 문제가 있습니까? 하나님께 맡기십시오. 한 부부가 우리 교회에 등록한 집사님 부부가 아들 위해서 기도하면서 이번 대학 가는데 대학에 꼭 돼야 됩니다. 목사님 기도했어요. 그래 되면 좋지만 안 돼도 괜찮다. 하면 더 좋은 길 주시는 거예요. 저는 김삼호 목사님 이야기를 너무 잘 죄송합니다만은 김삼호 목사님이 해안교회라고 하는 공장교회에서 10년 동안 섬기다 쫓겨났어요. 쫓겨날 때 바로 그 가까이 있는 밭 하나를 사가지고 교회를 이렇게 지으려고 했는데 부천 명성교회 담임했다 은퇴한 원로 목사님 김 목사님에게 그때 장로님이었는데 이 땅 꼭 사게 해달라고. 그리고 부탁을 하고 지방에 내려갔는데 이분이 그 땅 못 사버린 거예요. 너무 화가 나서 목사님 생각에 이 땅 꼭 사서 내가 교회를 개척해야 할 텐데, 그래서 세상 막 쌍소리까지 나올 정도로 막 한번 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끌려온 것이 500번 종점 명일동 명자에다가 소리성자 명성교회를 세우셨어요. 근데 놀라운 기적이 역사하더라고요. 목사님 그러더라고. 만약에 내가 그때 그 땅을 샀더라면 이렇게 됐겠습니까? 여러분, 안 된 것도 복일 수 있어요. 사도 바울이 아시아로 가서 복음 전하려고 하는데 그때마다 길 막히게 됩니다. 그럴 때에 기도하는 가운데 마게도냐 사람이 손짓한 거 보면서 방향을 틀었어요. 여러분, 길이 막혀지면 끝난 것이 아니에요. 방향이 틀려지게 된다는 거예요. 여러분, 원했던 길이 막혔습니까? 염려하지 마세요. 오히려 이걸 감사하고 나가면 합력에 세우신 하나님께 더 좋은 길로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. 할렐루야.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신 하나님께 여러분 형편과 가치를 다 알고 계신다고 말씀하셨어요. 그래서 우리는 생각의 틀을 바꿔야 됩니다. 미래에 대한 염려와 근심 걱정 다 버려버리고 내 인생의 생사복을 정하신 하나님 믿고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께 내 길을 더 좋은 길로 인도할 줄 믿습니다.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예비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게 되면 공통적인 아브라함도 그렇고 룻도 그러지만 순종했다는 거예요. 자, 보십시다. 수넴의 여인은 엘리사 말한 대로 순종합니다. 어떻게요? 가뭄이 들 테니까 다른 블레셋 땅에 가서 거하다가 7년 후에 오너라. 여러분, 이 수넴의 여인이 어떤 귀한 여인이라고 그랬거든요. 그리고 돈도 있고 재산도 있었어요. 그런데 이걸 다 두고 다른 나라에 가나? 쉽겠습니까? 혹시 여러분이 저한테 와서 이야기하는데, 본사님, 집사님, 이 땅에 가뭄이 들 텐데 일본 땅에 가서 한 7년만 있다 오십시오. 그러면 재산 정리하고 가겠어요? 박 집사님 가겠어요? 못하잖아요. 지금 내가 살고 있는 포지션이 잘 살고 있고 높은 자리 있고 귀한 여인인데 갈 수 있겠. 그런데 다 정리하고 블레셋 땅에 갔다가 7년 동안 오게 됩니다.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입니다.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할 때 다 드리게 되고요. 네 본토 친척 아비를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한 곳으로 가라 할 때 다 버리고 따라가는 겁니다. 하나님께 맡겼더니 고난도 있고 역경도 있고 어려움도 있었지만 합력에서는 하나님께서 지키신 약속을 지킨 하나님께서 놀랍게 복을 주셨습니다. 룻도 마찬가지입니다. 순종하는 여인이었습니다. 어느 집 가서 이삭을 주었습니다. 누구냐? 보아스라고 하는 사람. 그러냐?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다. 네가 보아스가 이렇게 천막에 살 때 그 발비치에 들어가서 있어라. 하나하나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. 여러분, 이해하지 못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자에게 오늘 또 놀라운 기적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. 성경 한번 읽어볼까요? 신명기 30장 9절과 10절 말씀. 신명기 30장 9절과 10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. 시작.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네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여호와 네 하나님께 돌아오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. 아멘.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, 옛날 성경은 순종하여 이렇게 말했어요. 청종이란 듣고 순종하는 말이잖아요. 이해할 수 없지만은 여러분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고 순종하면 내 고난이 변해 간증이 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. 여러분 염려하는 것이 있습니까? 미래의 문제라든가 자녀의 문제, 건강의 문제, 물질의 문제, 모든 문제가 있다면 하나님께 맡기세요. 만날 사람 만나게 줄 믿습니다. 돕는 손길도 허락할 줄 믿습니다. 우리가 알지 못한 놀라운 걸 예비하신 하나님께서 좋은 길로 인도해 줄 믿습니다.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 모든 걸 다 감당하신다는 거예요. 너무 여러분이 계획하고 여러분 뜻대로 하지 마세요. 여러분 자녀 키우면 여러분 정도밖에 안 돼요. 잘해봤자 여러분 정도야. 하나님께 맡기면 상상치 못할 기적이 날 줄 믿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뭡니까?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. 기도하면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상상치 못할 기적과 은혜로 우리 삶을 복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오늘 이 자리에 온 이유가 뭡니까? 여러분 오고 싶어서 천만의 말씀. 하나님 여러분 단잠을 이루고 있을 때 오늘 너 나와라. 내가 널 위해 행해서 내가 주의 종을 통해 말씀을 전했다. 그래서 오늘 나온 여러분 한 분 한 분 어떤 겁니까? 아, 수넴의 귀한 여인이 가문을 만나서 블레셋 땅에 7년 동안 있다 돌아왔는데 잃었던 재산들 다 잃어버렸지만 그걸 찾으려고 갔더니 왕이 엘리사가 사람 살리신 일에 대해서 게하시에게 물어보는 가운데 이야기하는 그 장면에 딱 맞아 떨어졌어요. 근데 왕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저 여인이 가졌던 전투와 토지를 다 주되 거기서 소작에서 먹었던 것, 얻었던 것과 다 얻어서 돌려주라 말씀하신 겁니다. 내가 하는 말씀에 순종하면, 그러니까 내가 상상치 못할 놀라운 기적을 준다고 했는데 오늘 또 기도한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오늘 주신 이 수넴의 여인처럼 놀랍게 복을 받고 기적을 체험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 축원합니다. 축원합니다. 할렐루야. 기도하겠습니다.